예, 오늘은 내일이 경칩인가? 그렇죠? 5일이 경칩이네요. 그러니까 봄인데 저기 뭐 개구리가 나온다 그러나요? 경칩이면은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그 찬양인데요. 여러분 다 지금 어려움 다 겪고 계시죠? 예. 제가 이제 새벽 기도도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라를 위해서 기도도 하고 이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 찬양을 통해서 위로 받으시고 힘내세요. 네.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. 고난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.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. 남들은 지쳐 앉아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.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.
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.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 많음에 감사하세요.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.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낙심하며 일어서세요. 힘을 내세요, 힘을 내세요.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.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. 힘을 내세요, 힘을 내세요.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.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. 두 번째는 바다에 뜨는 별인데요. 네. 이 곡을 생각하면서 제가 어렵고 힘들 때, 극한 상황에 있을 때 보면은 이 바다에 돛단배 하나가 있는데 그 돛단배 위에 제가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이제 그 어려운 역경과 고난 속에 또 하나님께서 또 계획하신 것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참고 잘 견디셔서 오로지 예수님 품 안에 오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어렵고 힘든 그런 것을 잘 견뎌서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.
부서져야 하리, 더 많이 부서져야 하리. 이생의 욕심이 하얗게 부서져 소금이 될 때까지 무너져야 하리, 더 많이 무너져야 하리. 이기적 자아가 부드러운 상처로 질방이 묻기까지 나는 바다 되었소. 이 땅에 모든 것 미련 없이 다 버리고 하늘의 평화를 얻으리라. 슬픔도 괴로움도 씻기고 부서졌어. 맑고 깊은 바다 되었어. 모든 것들을 삼켜주는 맑고 깊은 바다 되었어. 그 영의 바다에 사랑의 평화가 뜨게 하리. 깨어져야 하리, 더 많이 깨어져야 하리.
교만한 마음이 산산이 부서져 이 파도 될 때까지 씻겨져야 하리. 더 많이 씻기고 또 씻겨도 때가 낀 영혼이 말끔히 씻기어 하늘의 그 얼굴 비추기까지 너는 바다 되었소. 이 땅의 모든 것 미련 없이 다 버리고 하늘의 평화를 얻으리라. 슬픔도 괴롭도 씻기고 벗어졌어. 맑고 깊은 바다 되어서 모든 것들을 삼키어주는 맑고 깊은 바다 되어서 그 영혼의 바다에 사랑의 별 하나 뜨게 하리. 사랑의 별 하나 뜨게 하리.